월드비전 감사 챌린지 감사한 달. 오늘의 감사 간증. 문지인 배우. 안녕하세요. 배우 문지인입니다. 먼저 이렇게 제 감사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함으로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사 년은 아마도 저에게 가장 감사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짧지도 길지도 않은 사십 년 가까운 삶을 살아오면서 다채로운 이야기가 제 삶에도 적지 않게 기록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인생신문을 만들어 본다면 이천이십사 년 오월은 아마 제 인생에서 대서특필이 될 만한 큰일이 일어난 달일 것입니다. 바로 제가 평생 함께 예수님을 마음껏 사랑하고 예배할 수 있는 배우자를 만난 일입니다. 요새 종종 이런 말을 하고는 합니다. 내가 주님께 받은 복 중 제일 큰 복인 것 같다고요. 제 마음에도 쏙 들지만 하나님의 마음에도 쏙 들 것이라고 의심할 여지가 없는 제 남편이 너무 자랑스럽고 또 사랑스럽습니다. 사실 이런 제 마음을 표현하는데 조심스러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누구는 우려를 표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아직 신혼이라서, 아직 자녀가 없어서라는 말들을 가끔씩 듣곤 합니다. 좀 더 함께 건강하게 살아내고 나서 이런 기쁨과 감사를 표현해야겠다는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이 생각도 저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본이 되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힘들 때나 서로가 초라해질 때에도 배우자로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사랑을 본받아 더 열심히 사랑해야겠다고 더욱 굳게 마음먹었답니다. 저는 사실 삶의 고난과 역경을 얘기하는 것을 신중하게 생각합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저도 결코 쉬운 삶을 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가정사도 있고 굴곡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고난이거나 역경이라고 어릴 때부터 생각했었고 또 그렇게 생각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내 삶의 계획과 이유는 하늘나라에 가서 하나님을 뵐 때 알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감정은 자연스레 사건에 따라 반응했지요. 슬픔과 두려움, 분노 등 수많은 감정과 힘겹다고 느끼는 순간은 굉장히 많았지만 그만큼 기쁘고 감사하고 설레며 희망이 넘칠 때도 많았기 때문에 저 스스로에게도 왜 라는 정의를 내리려 힘쓰지 않았습니다. 만약 왜? 나에게 왜? 라는 원망이 생길 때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 봅니다. 내가 많이 힘들구나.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약해졌구나 하고요. 힘들어하는 저를 이해하면서 동시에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아무리 힘들어도 너무 힘들어서 목사님의 설교가 일 초도 귀에 안 들어와도 주일 성수는 꼭 하자 같은 결심을 되뇌었습니다. 여태껏 이러한 최소한의 노력이 있었기에 지금의 저로서 끝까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지만 이것 또한 내 힘이 아님을 알기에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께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곧 추수감사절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 시대에 우리에게 추수의 의미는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먹고 사는데 도움이 되는 물질일까? 명예일까? 건강일까? 하나님의 자녀인 나라는 사람은 지금 무엇을 추수했음에 감사해야 하는지 고민해 보았습니다. 생각해 보니 저는 아무래도 영혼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웃사랑을 두 번째로 정해주실 만큼 너무나 강력한 명령과도 같은 이 계명을 나는 얼마나 행하며 살았나. 내가 믿는 예수님의 사랑을 얼마나 나눠주었고 얼마나 그분의 사랑을 전했는가. 나가 아닌 우리를 얼마나 생각했는가를 되돌아보며 나에게 추수란 그러한 행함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이런 마음이 일기 시작한 몇 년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시간과 마음과 물질을 나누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너무 작아서 말씀드리기 부끄럽지만 평생을 걸쳐 오늘보다 내일, 올해보다 내년에 더욱더 커져가게 되길 기도하며 노력하려고 합니다.
글을 마치며 저 또한 또 저 스스로에게 다짐하게 됩니다. 이렇게 감사한 하나님께 보답하는 일은 사랑을 나누는 것뿐이라고 다시 또 느끼게 됩니다. 제 글을 보시는 분들도 누군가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는 넉넉하고 감사한 삶이 되시길 축복드리고, 저 포함 많은 크리스천이 세상 사람들의 본이 되고 덕 있는 사랑 그 자체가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그래서 한국교회와 사역자 그리고 크리스천 모두의 이미지가 더 긍정적으로 회복되길 바라고, 더 나아가 정말 곁에 두고 싶은 지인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